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덟 시부터 푸꾸옥 전체가 정전이 됐다고 하네요. 머드스파가 열었는지 잘 모르겠네. 머드스파 하고 싶은데 머드스파 가서 지금 아직 안 씻었으니까 머드스파 하러 왔습니다. 왔는데 아무도 없, 없고 문도 잠겨 있어서 이거 열었냐 했더니 안 열었대요. 그래서 어 그러면 혹시 아, 다른 데 아는 데 있냐 했더니 그 당시에 갑자기 야 여기 아저씨가 와가지고 기다려보라고 한 다음에 아마 가능할 것 같다고 해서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들어가 볼까? 아, 여기서 머드스파 하나? 아니, 아니겠지? 거름 있고 스팀 스팀 사우나도 있고 자쿠지? 그래서 참, 찬물인데. 예. 야, chào chị.
Massage. Mình làm massage body Việt Nam hay sao?
Em muốn làm mud spa.
Ừ?
Mud spa.
Là sao?
Mud spa. Như cái này.
Ờ, một tấm vô đây là massage đây. Massage sáu mươi phút. À, mất điện không xài được bùn.
Mất tiền.
Ờ, không nấu được bùn.
À, bây giờ cái này không được hả?
Đúng rồi, à, massage thôi.
À, cái này thì bao nhiêu ạ?
Cái này á thì em tắm sáu mươi phút á.
지금 전기가 안 틀어져서 이걸로 못 한다고 하네요. 지금 진짜로 다 전기가 나갔나 봐. 예. <laughs> 여기에는 그 여기 개 말고도 개가 검은 큰 개가 어, 한 네 마리, 다섯 마리가 더 있어요. 맨 처음에 제가 맨 처음 왔었을 때 집주인이 안 보여가지고 막 개들이 막 짖어가지고 무서웠거든요. 근데 지금은 친구가 됐습니다. 다행히. 인도 음식을 한번 어, 오랜만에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찾아서 왔습니다. 전기가 없는데 음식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나왔습니다. <laughs> 이거 너무 쬐만한 거 아니야? 오. 화덕에다가 굽나 보다.
향은 엄청 느끼할 것 같은데 확실히 그 커리의 향이 딱 나네. 와, 난은 엄청 쫄깃쫄깃해요. 피자 것처럼. 음, 맛있어. 이 빨간 소스는 약간 매콤하고 베트남 고추 쓴 것 같아요. 초록색 소스를 한번 먹어볼게요. 어, 엄청 향긋하고 약간 향이 풀향 약간 그런 게 나네. 향채향 같은 게. 그러면서도 엄청 고소한 느낌이 나요. 고소해. 아, 이 난 안에 약간 과일 같은 거 들어가 있, 들어가 있고 견과류인지 마늘 같은 게 또 붙어 있어요.
You know, you should be that big, tough man.
오늘은 비가 와가지고 숙소에서 하루 종일 있었습니다. 맥주도 사왔고요. 밥도 사왔습니다.